자, 아까 영상이 끊어져 가지고 인사도 못하고 언니들한테 그냥 전해드렸는데 지금 자 보세요. 자, 사이즈 요거는 사이즈가 지금 보시면 8899 100 언니들, 8899 100 언니들, 자, 빅 사이즈예요. 뒤에는 스판면이에요. 자, 이렇게. 예. 가격 28,000원까지 해드려요. 28,000원. 자, 원단 너무 좋아요. 자, 신축성도 끝내주고 원단 너무 좋아. 뒤에도 스판이에요. 7부라서 언니도 그냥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거니까 입으시면 너무 좋아요. 자, 가격 자 28,000원까지 해드릴게요. 28,000원. 사이즈 너무 좋아요. 스판이라서 좋고 사이즈가 88, 99, 100까지 입을 수 있는 거예요. 자, 요 티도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요거는 사이즈, 요것도 빅 사이즈야. 이렇게. 가격 요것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디자인 너무 이쁘죠? 면이라서 좋고요. 앞에는 다 자수예요. 가격은 지금 3만원까지, 3만원. 요렇게 자수예요. 면 이렇게 라벨 하나 달아놓고 사이즈는 88 언니들까지도 충분하게 입을 수 있어요. 사이즈가 넉넉하니 좋아가지고 6반에서 88 언니들까지 입을 수 있는 티 이렇게, 예, 3만원이에요. 3만원. 자, 이렇게 네이비 색깔이에요. 네이비 색깔. 색깔 너무 이뻐요. 자, 3만원 드릴게요. 자, 요번에 요것도 지금 7부 남방이에요. 8부 정도 되지. 이거는 지금 보시면 남방으로 그냥 딱 하나 입기에 너무 좋아요. 뒤에도 이렇게 자수까지 딱 있어가지고 정말 이쁘죠. 요거는 8부 길이, 8부 길이 검정하고 지금 브라운 색깔하고 두 가지. 뒤에는 프린트로 딱, 너무 이뻐. 이것도 남방으로. 이것도 가격은 3만원. 3만원이에요. 자, 검정하고 브라운 색깔. 카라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주머니까지 있어요. 주머니 보시면 여기 끈 조절 가능하게 있고 위에서 아래까지는 단추예요. 색상은 사이즈는 요것도 5반에서 7반 언니들까지, 5반에서 7반 언니들까지는 충분하게 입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브라운 색깔, 검정 색깔, 가격 3만원, 색상 두 가지. 예, 너무 이쁘죠? 이게 봄에 딱 요렇게 하나만 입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아. 네, 남방 너무 이뻐요. 이거 원단도 되게 좋고 지금 봄에 그냥 딱 걸치기에도 좋고 색상이 너무 좋아요. 색상도 되게 이쁘고 지금 앞에 이렇게 이렇게 뚜껑으로 해놓고 베이지하고 아이보리하고 지금 카키 색깔하고 두 가지 색상이에요. 가격은 3만원. 원단 너무 좋아요. 이거는 한여름까지 입으셔도 돼요. 원단 자체가 정말 좋고 구김이 없어요. 자, 이렇게 사이즈는 5반에서 7반 언니들까지, 5반에서 7반 언니들까지 입을 수 있는 남방이에요. 위에서 아래 남방. 자, 요거 가격은 지금 3만원씩이에요. 3만원. 디자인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3만원입니다. 요렇게 정말 이쁘죠? 자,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떨어졌어요. 자, 3만원. 색상이 정말 이뻐요. 3만원씩인데 디자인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거는 지금 한 장 남아서 요거 세일가 드릴게요. 요거 한 장 남았네요. 카키 색깔 한 장 남았어요. 요거 세일가 드릴게요, 언니들. 지금 딱 입기 좋은 건데 지금 한 장 남았어요. 이거는 88, 77, 88, 99까지도 맞아요. 세일가 드릴게요. 요거 면이고 다 내수예요. 자, 지금 딱 입을 수 있는 자켓인데 한 장 남았어. 한 장 남아서 세일가 드릴게요. 65,000원씩 팔던 건데 세일가 드립니다. 지금 딱 입기에 너무 좋아, 언니들. 지금 딱 입기 좋아요. 지금. 자, 요렇게 너무 이쁘죠? 자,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세일가로 드릴게요, 여러분. 자, 너무 이쁘죠? 자, 요번에 요것도 되게 고급지게 잘 나왔어. 이거는 백화점 납품하는 거라서 언니들 받아보시면 아시지만 되게 고급지고 디자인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이게 내자예요. 무스탕 원단으로 했는데 혹겹이야. 그래서 지금 간절기에 딱 입기에도 좋고요. 요거는 매장에서도 몇 장 팔았어. 사이즈는 88, 99까지도 가능하기 때문에 디자인 너무 이뻐요. 이렇게 그냥 툭 걸치고 다니기에도 좋고 가격도 너무 좋죠. 이거. 예, 디자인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여기는 시보리로 해놓고 7부그리. 예, 되게 세련되게 나왔는데 카키 색깔이에요. 주머니까지 이렇게 있고요. 지금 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디자인 너무 이뻐요. 자, 이렇게 깔끔하면서도 괜찮아. 정말 이쁘죠? 디자인 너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이게 지금 혹겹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딱 입고 다니기에 너무 좋아요. 디자인 깔끔하면서도 너무 좋아. 이렇게 괜찮죠? 자, 요번에 청치마. 아우, 너무 이뻐. 이것도 청치마인데 아우, 디자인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 예, 사이즈도 괜찮고. 자, 보시면 고무줄 짱짱해요. 6에서 88 언니들까지 입을 수 있는 청치마예요. 자, 이렇게 앞에도 주머니 있고요. 지금 스터치까지 다 이렇게 돼 있어. 스터치까지. 뒤에도 보시면 스터치 다 돼 있어요. 이렇게. 고무줄도 짱짱한 다 내수예요. 가격은 4만원인데 정말 이뻐. 정말 디자인 너무 이쁘게 해놨어요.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자, 이게 봄에 하나만 딱 입고 다니셔도 괜찮아요. 너무 이뻐요. 티에다가 입으셔도 되고. 블랙 청이 좀 진한 청이라서 정말 이쁘게 잘 나왔어요. 자, 요거 가격 4만원이에요. 4만원. 너무 이쁘다. 예, 요거 정말 이쁘죠? 자, 오늘 예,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언니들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예, 감사합니다.